자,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과금을 월정액 3개만 샀습니다. 15,000원, 9,900원, 6,000원. 다 합치면은 31,000원 정도 되죠. 제가 요거만 이제 과금을 하고 진행을 하는데, 사실 진짜 이게 여러분들 돈을 50만원, 100만원 쓰실 게 아니라면 더 이상의 과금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스타터 패키지 물론 좋아요. 물론 좋지만 이 과금을 포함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거기다가 이 펫도 있고요. 이게 정말 하나하나 주옥같이 다 필요한 것들이라서 여러분들이 뽑기 소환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 펫들만 봐도 정말 필요한 거를 느낄 수가 있죠. 정말 필요합니다. 근데 물론 5성이 아니더라도 4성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런 크로우라든지 모든 공격력 8% 아니면은 뭐 물리 공격력, 뭐 효과 적중, 뭐 마법 공격력, 뭐 치명타 확률 요런 것도 쓸만한 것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5성이 당연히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4성으로 대체 가능하다. 근데 요것들을 뽑기 위해서는 과금들이 많이 필요하다. 특히나 영웅소환은 지금 여기 픽업에서 나오는 것들 있죠. 예, 이 픽업에서 나오는 것들이 이 일반 무료 뽑기에서 여기에서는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에서 안 나오고 확률이 오지죠. 0.05% 스페셜 캐릭입니다. 스페셜인 만큼 정말 좋아요. 제가 대충 스킬만 보고 지금 정말 쓸만한 캐릭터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여기 있는 캐릭터들이 쓸만해요. 스페셜은 매우 좋고요. 근데 이게 또 조합이 여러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놓은 거를 국가권력급이라고 해놨지만 그냥 가장 쓸만한 캐릭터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 4성에서도 충분히 쓸만한 캐릭터들이 많아요. 가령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요 스니퍼 얘를 키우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데미지적으로 봤을 때 좀 추가적으로 강하게 주는 친구기 때문에 키우고 있기도 하고요. 단일 레이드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라니아 같은 경우도 모든 적군에게 이 빙결을 확률적으로 걸어줍니다. 이 빙결을 걸어주는 게 얼마큼 좋냐면 여러분들 전투를 진행을 할 때 이 첫 번째 스킬로 지금 제가 세팅을 해놓은 것처럼 모든 적군을 먼저 빙결을 걸고 시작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데미지가 생각보다 꽤 아프거든요. 여러분들 게임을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디버프를 걸어주는 거, 뭐 빙결, 뭐 아니면 기절, 근데 단체로 걸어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빙결이 정말 좋은 거고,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픽업을 과연 어떤 거를 뽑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분들이 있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바네사입니다. 바네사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 석화 30% 확률로 굉장히 낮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효과 적중을 올려주는 아이템들을 맞춰서 두 턴 동안 지속을 시켰을 경우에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상당히 클 수가 있다. 그리고 스킬 쿨 타임 증가 12초, 이제 요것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방어력 감소를 11% 상시 적용시켜주기도 하고요. 그와 동시에 이 친구만큼이나 좋은 게, 물론 레이첼은 이제 명함으로 깔고 가니깐요. 일단은 레이첼은 건너뛰고 제이크, 이 친구도 모든 적군을 공격하고 기절을 시켜주죠. 그리고 35% 확률 두 턴. 그 다음에 또 화상도 걸어주는데 패시브를 보면은 또 이제 반격을 상시로 이제 해주기 때문에 이 친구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할 때 이제 스토리를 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모험에 있어서 처음에는 이 별 작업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조합을 짜실 때 저는 어떻게 가는 걸 추천드리냐면, 기본으로 주는 캐릭이 이 에반이 있죠. 여러분들 에반 같은 경우는 2초를 충분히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에반을 기본적으로 가져가서 이 기절을 걸어줄 수도 있고, 모든 아군에게 보호막을 걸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패시브로 방어력 증가와 기절 면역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아이템을 이제 효과 적중, 기절을 위해서, 그리고 막기 확률 혹은 방어력도 좋습니다. 속공도 챙겨가면 좋습니다. 속공이 팀 합에 속공이 높을수록 선턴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속공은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이 레이첼 같은 경우는 방어력 감소와 물리치약, 그 다음에 이 화상이 있죠. 100%로 이제 화상과 모든 공격력 감소와 적군 3명에게 방어력 감소 물리치약을 주는 광범위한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스페셜로서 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라니아 같은 경우는 제가 빈결 때문에 필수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리자드를 선스킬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간에 기본 뽑기 10회를 하게 되면 가장 좋은 캐릭은 저는 이제 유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유신을 가져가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으로는 좀 다 비슷한데 저는 이제 벨리카가 나와서 벨리카를 딜러로서, 메인 딜러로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벨리카 나와서 이렇게 벨리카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단일 딜을 키워주기 위해서 스니퍼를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스니퍼는 다른 캐릭으로 바꾸셔도 충분히 무방합니다. 다중적을 상대하기에는 막 딱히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라서. 그리고 스킬 사전 예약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빈결, 단체 디버프를 걸 수 있는 그 스킬들을 먼저 걸어주는 겁니다. 유신이 있다면 유신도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딜로 죽여야 되니까 이렇게 벨리카의 모든 적군 공격하는 거, 혹은 뭐 레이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니까 확실히 게임 플레이가 쉬워졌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 성장 원정대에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수히 많은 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진행하다 보면은 4성 상자 패키지를 봤는데 그거를 까가지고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4성을 강화를 시켜가지고 아이템을 착용을 시켜서 진행을 하면은 이것 또한 훨씬 쉬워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장비를 강화시키는 거를 항상 자동 강화해서 6강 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바로 가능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진영은 뭐가 딱 좋다고 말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덱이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어떤 걸 사용할 거냐, 그게 중요한 건데 가장 기본적인 틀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 진영 같은 경우는 앞에다가 탱커라든지 힐러라든지 뭔가 단단한 그런 캐릭터들을 내세우고 후열에다가는 딜러 3명을 넣을 때, 그럴 때 쓰는 게 기본 진영인 거고, 반대로 앞에다가 탱커를 3마리 넣고 뒤에다가 딜러 2마리를 넣을 거라면 밸런스 진영이 좋겠죠. 그리고 공격 진영 같은 경우는 당연히 탱커 하나, 뒤에다가는 딜러든 debuffer든 뭐 다른 여러분들의 공격력을 올리기 위한, DPS를 올리기 위한 조합을 쓸 때는 공격 진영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한 명에게 모든 딜을 몰아줄 때 그때는 바로 이 보호 진영을 하는 겁니다. 그 차이가 뭐냐면 지금 보호 진영 같은 경우는 모든 공격력이 10.8%나 올라가죠. 여러분들 레벨 1당 0.8%가 증가합니다. 근데 반대로 딜러가 2명일 때는 5.4%에서 5.8% 올라가죠. 이렇게 계속 데미지가 줄어들어요. 반면에 방어력은 2.3%에서 2.6%로 0.3%가 증가를 하지만 여기서는 전방에 2.7%, 2.9%. 첫 번째 기본 진영 같은 경우는 모든 공격력이 그만큼 더 내려갔죠. 2.3%, 5.4%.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이 기본 여러분들 덱의 틀에 있어서 이해를 하고 넘어간다면 여러분들에게 맞는 진영을 골라서 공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탱커, 그리고 이제 힐러, 그 다음에 debuffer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딜러 2명, 요런 식으로 해서 딜러에게 데미지를 몰아주는 요 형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